여러분 안녕! 이곳은 되게 처음 보는 곳이죠? 노프라블럼 칠월 일차 신상을 위해서 예쁜 스튜디오를 개관했습니다. 칠월인 만큼 여름 휴가룩 그리고 여름에 입기 좋은 그런 옷들을 제가 준비했는데요. 짜라라라라! 딱 봐도 제가 좋아하는 색깔을 알 수 있는 그런 옷들을 준비했는데 제가 일 차 신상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까 제가 오프닝 때부터 입고 있던 이 옷도 신상인데요. 이 옷은 미리 업데이트가 되어 있어가지고 최근에 노프라블럼에서 가장 인기 많은 가디건이기도 한데 이게 보시면은 소재가 부클부클 부들부들해요. 되게 되게 예쁜 그린 컬러로 나와가지고 굉장히 제가 요즘 매일매일 입고 있어가지고 제 브이로그를 보시는 분들은 어? 저 그 옷인데라고 아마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옆에 애기 단추가 있어요. 애기 단추. 이게 뭐냐, 그냥 붙어있는 게 아니고 이게 two-way로 두 가지 스타일 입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간에 단추를 열어가지고 이거를 옆으로 이렇게 옮겨서 내면은 약간 이렇게 약간 이런 스타일로 이렇게 두 가지 스타일 입을 수 있는데 저같이 바스트가 있거나 통통하신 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다시 원래대로 원상 복구하셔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입어주시면은 굉장히 편하게 데일리 룩으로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스커트도 저희 신상인데 보시면은 밴딩이에요, 여러분. 쫀쫀한 밴딩이 돼 있어가지고 사사부터 팔팔, 구구 초반, 어, 구구 초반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안에 속치마가 있어가지고 딱 여기 속옷 라인에 이렇게 비침이 어깨 이렇게 되고요. 길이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저보다 만약에 키가 작으시다 하시면은 요거를 더 위로 이렇게 올리시면은 더 짧게 입으실 수가 있고, 저보다 키가 크시다 하시는 분들은 요걸 내려 입으시면은 원하시는 길이대로 입으실 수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허리 라인 이렇게 올려가지고 살짝 여기 정강이가 보이게 이렇게 코디를 해봤습니다. 짠! 데일리로 입기 좋고 놀러갔을 때도 입기 좋은 베이직한 리넨 원피스인데요. 굉장히 사이즈가 다양하게 나왔어요. 일, 이, 삼, 세 사이즈로 나왔는데 저 같은 경우는 먼저 이거 베이지 컬러는 이 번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 랩 스커트 형식이라서 안에 단추를 잠그고 밖으로 잠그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비침이라든지 뭔가 가슴 벌러짐 그런 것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깨에 퍼프가 살짝 있어가지고 조금 더 여성스러워 보이는 효과도 이렇게 줄 수가 있고요.
이렇게 밝은 색깔의 컬러의 원피스 입으실 때는 안에 어, 우리 스킨톤의 그런 속옷을 입어주기 추천드리고요. 칠십칠 사이즈인 제가 입었을 때 굉장히 여유롭게 굉장히 폼이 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사이즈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추가 블랙 단추. 이렇게. 아까는 제가 이 번 사이즈 착용했었는데 블랙은 일 번 사이즈 사용해봤어요. 굉장히 타이트하게 착용되었고요. 보시면은 약간 이런 색감으로, 블랙은 또 다른 느낌이죠. 블랙은 굉장히 약간 좀 단아하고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 블랙을 입고 제주도 다녔었고, 그다음에 수업을 갈 때, 강의를 갈 때 이 원피스를 입고 가기도 합니다. 저와 같은 비슷한 체형이신 분들은 이 번 사이즈 추천드리고, 저보다 날씬하신 분들은 일 번 사이즈, 저보다 조금 더 하신 분들은 삼 번 사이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짠! 세 번째는 제가 투피스를 준비했어요. 이거는 각각 따로따로 판매한 제품인데요. 제가 이렇게 같이 한번 매치해보았습니다. 먼저 자켓 같은 경우는 숏 린넨 자켓이에요. 저는 베이지 컬러로 착용했는데 이것도 사이즈가 다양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 번 사이즈를 착용을 해봤습니다. 보시면 여기 어깨 패드가 있어가지고 어깨 선을 이렇게 잡아주고, 보시면은 두 개의 단추로 딱 허리까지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이 자켓을 입으시면은 다리가 더 길어 보이는 효과를 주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 밑에 같은 슬랙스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뒤에 밴딩으로 되어 있어요. 밴딩. 밴딩 보이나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앞 지퍼가 아니라 옆 지퍼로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주머니까지 있어가지고 이렇게 투피스로 착용하시기에 굉장히 편합니다. 두 가지 모두 베이지, 블랙 두 가지 구성되어 있고요. 하객룩, 이런 하객룩도 추천드리고, 우리 오피스룩, 그리고 학교 데이트룩 이런 식으로 좀 중요한 자리 갈 때 추천드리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꼭 세트를 입지 않아도 숏자켓 같은 경우는 청바지라든지 스커트 입어도 되게 이쁘거든요. 가장 기본은 이렇게 세트로 입어주시는 게 가장, 제 제주도 브이로그나 제주도 사진 보시고 문의 주신 분들 계셨는데 바로 이 옷이었습니다. 짠! 똑같은 건데 이거는 블랙이에요. 그러니까 지난 마켓에서 판매했던 슬랙스인데 지금은 품절돼서 아쉽지만 제가 아까 와이드 슬랙스랑 또 다른 느낌의 슬림 핏 바지의 느낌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이 슬랙스를 입게 되었습니다. 깔끔한 느낌, 깔끔한 느낌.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청바지가 되게 예뻐요. 이거 사이즈가 일 번 사이즈예요. 아까보다는 한치 작은 사이즈인데 칠십 사이즈는 제가 입어도 어깨선 딱 맞아가지고 칠십 사이즈 저와 비슷하시거나 저보다 더 날씬하신 분들은 이 사이즈 어, 추천드리고, 저보다 조금 체형 있으시다신 분들은 바로 위에 이 번 사이즈 추천드리고요. 적당한 길이고 어깨 라인 똑 떨어져가지고 딱 내 거인 느낌, 세미 정장 느낌으로 볼 수 있고 데일리 룩으로 이렇게 입을 수가 있습니다. 짠! 다음 옷은 린넨 바지와 지난달에 소개해드린 여기 린넨 셔츠를 코디했는데요. 지난달에는 제가 화이트 셔츠로 코디한 거 보여드렸어요. 근데 이번에는 여기 보시면 베이지 컬러 같이 한번 이렇게 매치를 해봤습니다. 이 팬츠 같은 경우는 굉장히 하이 웨이스트, 여러분 하이 웨이스트. 저는 허리가 없는 통짜허리여가지고 이렇게 없는데 만약에 허리 라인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 입으시면 훨씬 날씬해 보이시거든요. 허리 라인 강조하셔가지고. 근데 저는 이렇게 입었지만 여러분들 더 예쁘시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옷이고, 백육십이 제가 입었을 때 딱 여기 딱 저랑 정말 가져오는 딱, 딱 저한테 맞는 요 길이로 착용이 되었고요. 보시면 여기 요것도 이렇게 밴딩이고 위에 리본으로 꾹 묶는 이렇게 마감돼 있어가지고 우리 허리 사이즈 관계없이 입으실 수 있는데 제가 입었을 때 딱 맞는 느낌이라서 요거는 사사부터 칠칠 반, 어, 딱 제 사이즈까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요. 린넨은 어쩔 수 없이 시원한 재질이라서 비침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항상 여기 속옷 잘 신경 써서 입어주시고, 여기 이 셔츠 같은 경우도 굉장히 여유롭게 입을 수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 풀어 입혀서 입었지만 여러분들 만약에 나는 좀 여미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묶으셔가지고 입으셔도 되고, 여름에 여러분들 바닷가 가셨을 때는 비치웨어로 입으셔도 되는 정도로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와 있고요. 말도 긴팔 긴바지지만 굉장히 시원한 느낌. 짠! 다음 옷은 바로 구멍이 숭숭 뚫려 있어서 더운 여름에도 시원하게 우리 자외선으로부터 내 팔을 지킬 수 있는 부클 니트인데요. 보시면 이건 다른 것과 다르게 이렇게 그냥 일반으로 입으셔도 되지만 살짝 둥, 여기 어깨 살짝 둥 이렇게 노출해주면서 조금만 날씬해 보이게 이렇게 살짝 어깨 라인 노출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길이도 굉장히 길이 돼 있어가지고 편하게 입으실 수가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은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 근데 여기 린넨 바지에다가 여기를 안에서 쏙 넣어가지고 이렇게 입고 제주도에서 여행했었습니다. 나는 노출하는 게 좋다, 부끄럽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안에 그냥 속옷을 입고 입으셔도 되지만 저는 안에 나시를 같이 함께 이렇게 매치를 했고요. 기본 is best, classic is 영원하다, simple is best 이런 느낌으로 여기 블랙 컬러와 화이트 컬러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기본 이미 이렇게 트임 있기 때문에 이 트임 활용하셔가지고 여기 이렇게 트임 활용하셔서 이렇게 입으시면은 되고요. 보시면은 중간중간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굉장히 시원하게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다. 바지 또한 블랙 컬러가 있어요, 여러분들. 바지 또한 이렇게 블랙 컬러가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믹스 매치로 저처럼 이렇게 밝은 느낌으로, 느낌으로 시원하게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블랙 바지에다가 화이트로 black and white 혹은 블랙 바지에 블랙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베이지에다가 이렇게 블랙을 매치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입으시면 되는데 제가 한번 베이지 위에다가 블랙도 한번 입어볼게요. 네, 이번에는 제가 블랙 컬러 입었는데 블랙 컬러는 확실하게 다른 컬러에 비해서 어떤 옷이든지 좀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제주도 브이로그 찍을 때 블랙을 입고 찍었더니 너무 잘 나온 거예요. 블랙 같은 경우는 안에 블랙 나시랑 같이 이렇게 입어가지고 이렇게 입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블랙 컬러랑 같이 이렇게 입으시기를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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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고 싶어요.
짠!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옷은 바로 여기 이거. 다른 곳에는 린넨 부후디 자켓 되게 많이 판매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판매할 수 있겠지만 뭔가 노프라블럼에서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옷들을 판매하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서칭했는데 쇼핑몰 하기 전부터 제가 정말 좋아했던 자켓이었어요. 근데 이걸 딱 발견한 거예요. 이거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번에 칠월 신상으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보시면 칠십 사이즈고 제가 바스트가 있는 편, 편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입으실 수가 있고, 이거는 전에 블랙 슬랙스에 블랙 나시랑 매치했지만 청바지 스커트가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것도 사사부터 칠칠 반까지 딱 제 사이즈까지 추천드리고 싶고요. 이게 패드가 들어있어가지고 각을 딱 예쁘게 잡아주고 색깔 같은 것도 제가 트위드 너무 좋아하거든요. 색깔도 약간 블루 계열로 해가지고 시원하게 예쁘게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이렇게 추천드리고 갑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칠월 룩북 이렇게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제가 최근에 사입했던 옷들 중에서 제가 아쉽게도 판매하지 못하게 된 옷들이 있어요. 바로 일 번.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운 되게 키치한 깜찍한 티셔츠인데 제가 이걸 너무 입고 싶었는데 저한테 너무 딱 맞는 거예요. 제가 살 빼고 입어자다가 아, 내가 살 빼는 동안 이거를 누군가 입을 수 있겠지 싶어가지고 이거를 제가 유튜브 업로드와 동시에 이거를 저희 쇼핑몰에다 구매했던 도매가 가격으로 업로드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단 두 분만 이렇게 구매하실 수가 있겠죠? 이 판매 상품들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 더보기란에 있는 저희 스토어로 들어오셔가지고 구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실 이걸 전 트윈룩으로 입고 싶었는데 아쉽게 너무 작더라고요. 아, 딱 맞았어. 딱 맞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이거는 사사부터 육십육 어, 사이즈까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가지고 요거 제가 도매 가격으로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아까랑 다른 랩스커인데 이건 어떻게 입는 거냐면 안 단추를 이렇게 잠가가지고 이렇게 해서 잠가가지고 이렇게 입는 건데 이것도 제가 해보니까 딱 멈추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제가 살 빼서 입으려고 막 했는데 이것도 아, 내가 내 짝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이것도 요거랑 요거 이렇게 두 컬러가 있거든요. 혹시나 관심 있는 분들은 요거 두 개 저희 너무 예쁜 아이들이거든요. 저 대신 예쁘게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시길 바라고요. 신상들은 제가 업로드한 동시와 같이 이렇게 사 일 동안 할인 판매가 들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분들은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룩북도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칠월 노프라블럼 이 차 신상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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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해주시고 그때는 더 예쁜 옷들과 더 예쁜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룩북 컨텐츠는 제가 유튜브 라이브 혹은 인스타 라이브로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룩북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그때도 제가 공지해드릴 테니까요. 그때 시간 되시는 분들은 많이 놀러오시고 소댕쓰 브이로그는 곧 올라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우리 재밌는 브이로그를 만나고요. 여러분들 항상 저에게 많은 관심과 사랑 주셔서 제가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오늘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